붕대 교체 전에 꼭 손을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첫 번째로 저희가 부직포 거즈라는 거즈를 드리는데 여기 안 늘어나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늘어나는 부분으로 한 번 접고 두 번 접으신 다음에 쭉 늘려주세요. 이 늘린 거즈를 이용해서 귀두와 음경 경계 부분을 시작으로 아래쪽으로 감아주시면 됩니다. 한 바퀴 두른 다음에 살짝 당겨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삼분의 일이 겹쳐지게 밑으로 감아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한 장으로 다 안 감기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한 장 더 사용해서 붕대를 최대한 뿌리 끝까지 감아주시면 되고요. 네, 만약에 두 장을 사용하기에 너무 많다 싶으면 찢어서 음경 길이에 맞춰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서지넷이라는 그물망을 드릴 거예요. 환자분의 음경 길이의 두 배 정도로 잘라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손가락을 이용해서 가운데 부분을 펼쳐주시고요. 씌워주실 때는 안에 넣으신 다음에 한 손으로는 고정을 해주시고 반대손으로 최대한 뿌리 쪽 끝까지 쭉 내려주시면 됩니다. 다 내리셨으면 다시 한번 고정을 해주신 다음에 손만 빼주시면 되고요. 남는 부분은 뒤집어 까서 이중으로 씌워주시면 됩니다. 음경과 귀두 사이 경계 부분에 밀어서 넣어주시는 게 중요하세요. 다음으로는 저희가 슈퍼보아라는 밴드를 드릴 건데요. 치골 절개 부분에 붙이는 밴드고요. 패드 부분은 봉합 부위에 닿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 남는 접착면 부분은 붕대 뿌리 쪽에 겹쳐지게 해주시면은 붕대가 밀리는 거를 방지해 줄 수 있으세요. 반쪽짜리 밴드 하나를 드릴 건데요. 붙여주실 때는 패드가 피부에 닿고 접착면은 붕대에 닿게 조심해서 살짝 걸치듯이 붙여주시면 됩니다.